다만 환율이 갑자기 큰 폭으로 변동할 때는 시장 안정 차원에서 예외적으로 개입할 때는 있었다. 나는 미국 같은 큰 규모의 기축통화국은 그런 파도에도 크게 요동치지 않지만 한국 같은 시장은 그것을 그대로 방치하면 배가 뒤집어질 수 있다는 비유를 들어 설명하면서 smooth operation이라고 이해를 구했다. 나는 상당한 시간을 들여 환율 정책 관련 자료와 수치를 제시하며 설명했고 오바마 대통령도 이해했다며 더는 환율 문제를 꺼내지 않았다. 한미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 SMA도 양국 간 첨예한 이슈 중 하나였다. 예전에는 주한미군 주둔 비용을 미국이 전액 부담했지만 1991년 미국의 재정 악화와 한국의 경제력 신장 등을 고려해 이후부터는 한국이 일정액을 부담해왔다.